여러분 요즘 어떠세요? 행복하게 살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시작해볼까요? Lesson 30 입학시험 입학시험 웬괴 사무외 요즘 난 고등학교 입학시험을 준비 중이야. 나가러 굴러 찾아 원괴 피부 예내래. 학과 학과 메자 드뷰바다에 드뷰나나 저희 학과에는 나맞생보다여하생이훨씬많나요.저마로메자마러장다택장두가띠띠다다야대합격하다합격하다.사무보의스스로엄년디윈크외야디.엄마나그회사에합격해서더미에디컴니마어울여다비아메.디마소인어튼더들로바다변타ဖြစ်ပါတယ်နော်.어제니우넙삐러튼더들로바다변베야마매.드노금드노금 더아가어떤녀마ရှိတဲ့인레네오백가비에냐마ရှိရဲ့리우레네빠는카서인리우레야နေပြီးတော့나댄니온댄ထွက်ပြရပါတယ်နော်든노က음장라가뜨낸진다마케든노က음볼려면방하동은열심히일해야돼나우사텐네အတွက်장라가샤보서인장뻬ရဲ့칼라တျောင်းလုံးအလုတ်ကို조사ရမယ်노리고원노리고원가자권마진마그로노리고원နဲ့간개온제야 그사람เวงကို라배ာ할래늘ုံးတွား람 늘, 늘. 그 작성은 늘깨끗해에디루에자괴가로ော다야미 등, 등, 대너 이번 시험에서 몇등 했어 네 디드카 사무에마အဆင့်벨치다 노치다 디렐လ야디 이번 대회에서 금메달을 그 놓쳤어 나모설파요.ဒီတစ်ခေါက်ပြန်ပွဲမှာရွှေတိဂုံကိုလလွတ်ရလို့တအား원해대.겨극겨극.나성너난자진구랑맨날싸워서겨극헤어졌어.강린네니다이연피야로나성너랑쾌라이기요.기요. company လုံးငန်း이기요본20년전에설립되었습니다.ဒီလုံးငန်းကိုတော့လွန်ခဲ့တဲ့အနှစ်20မတိုင်ခင်ကထူထောင်ခဲ့ပါတယ်ရှင်။ 알아서이세လုံး가도디니아디가점막매오하라세လုံး매ဖြစ်ပါတယ်.디세လုံးကိုအသုံးပြပြီးတော့ဘလိုမျိုးအ쇠ပုံစံရေးထားလို့ဆိုရင်나난데하교입학시험을열심히준비했다.제노트이가특구도웬괴사무웨고조조자자비신라이이그래서내가원하는학과에지원하고합격했다.토자제노트트로디어투뷰바다야나이샾လိုက်တော့아면도와디하지만드노구무넬돈이 없어다. 너야래 장라 가동에 무임시베 그래서 평일에는 학권에서 일하고 주말에는 노래 공원에서 일했다 도피야 영포야 둘무든날 알로로가 배연 날무 그사관의 알로로이. 정말 바빠지면 너 열심히 공부해서 일등은 놓치지 않아다. 이 임대 알로야 도래 예를 세 사조사답게 시대고 램로야 베 결국 지금은 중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다. 나서는 예구외까문도 고문이렁한 날 놀러 내디빙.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보까요 나는 대학교 입학 시험을 열심히 준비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학과에 지원했고 합격했다. 하지만 드나그므 낼 돈이 없었다 그래서 평일에는 학원에서 일하고 주말에는 놀이공원에서 일했다. 정말 바빴지만 늘 열심히 공부해서 일등을 놓치지 않았다. 결국 지금은 좋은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다. 라서의 니네가로리 t v 피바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하시고 수고하셨습니다.